와, 너무 세다. 와, 저 화살 날라오는 거 봐. 아, 지금 약도 별로 없는데. 어, 디아블로를 하면서 물약을 걱정하다니. 잠깐만, 오, 그렇지. 그렇지. 일단 잡았어. 오, 일단 잡았어. 어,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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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아, 잡아. 그렇지. 저 또 있어. 와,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와. 아니, 몇 마리가 있어. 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더 소지할 수 없.
와. 아니, 뭘 먹었길래 또. 어, 어, 여러분. 오늘 노란색 두 개째? 지금 노란색 하나 또 나왔습니다. 뭐, 제 직업은 아니지만, 성기사 노란색 템이 나왔네. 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많이 준다. 좋은 거. 자, 그러면, 아, 뭘, 뭘 버릴까? 잠깐만, 아, 아, 마나지? 아, 아, 치유요? 아, 마나는 필요 없고, 그러면, 이거 하나 먹어라. 그렇지. 이, 치유, 치유는 좀 중요하니까. 됐어, 됐어, 됐어. 아, 노란색이 또 나왔어. 진짜. 뭐, 이게 다야? 여기 열어. 어, 뭐야? 여기가 아니야? 아, 감옥 일 층, 감옥으로도 가야 돼? 잠깐. 병영에서 망치를 찾으라. 감옥으로 가야 되나? 느낌상 감옥으로 가는 거 맞는 것 같긴 한데.
누구도 갇혀서는 안 된다.
오. 지금 이 주인공이 이렇게 말을 한 거 보면, 아, 그러면 잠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가 하나만 쓸게요. 이렇게 쓴 다음에 일단 마을로 잠깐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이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상당히 어려워. 이제는, 아, 참, 공짜로 해주는
어서
감별. 좋은 아이템 많은데, 이, 이거 보세요. 노란색. 노란색 또 획득했어. 와. 직업만 같은 직업이었으면 좋았는데, 다른 직업이라서. 자, 두 번째, 두 번째 노란색 아이템. 자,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힌 거 두 개 주었어. 자, 그러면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일단 감옥으로 오긴 왔는데, 부셔, 부셔. 딱히, 오, 잠깐. 여기 뭐야? 아, 너무 어두워서 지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저 뭐예요? 어, 깜짝 놀랐네. 아니, 와, 저, 깜짝이야. 와, 세다. 어, 뭐야? 살았어? 아니, 와, 뭐야? 와, 레벨이 올랐다고? 자, 일단, 일단 레벨이 올랐어. 자, 잠깐만, 일단, 일단 레벨이 올랐다 이거지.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민첩을 하나 찍어주고, 이번에는 민첩 하나 찍어주고, 나머지 힘 둘, 활력 둘, 일단 이렇게 하자. 와, 어, 뭐야? 어, 이거 잘 잡았어, 이번에는. 강화. 와, 맵이 상당히, 상당히 넓어요.
열어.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그렇지. 오, 또 있어, 또 있어. 오, 뭐야? 어우, 세다. 아니, 확실히 세. 이게 가끔씩 스킬을 쓰면서 스킬을 이용해서 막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손이 안 익으니까 이게 스킬 쓰는 게. 다 부셔, 다 부셔. 깽파. 어, 뭐야? 아. 잠깐만. 어, 열어. 음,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막혔네? 어, 잠깐. 아, 또 한번 컨트롤러가, 여러분 잠시만요. 컨트롤러가 또 연결이 잠시 됐습니다. 자, 진행, 진행. 앞으로 좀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잠깐. 저 안에 돈이 많어. 어, 뭐야. 와, 장난 아니야. 몹들이 상당히 아파요. 얘네들. 어, 뭐야. 아니, 보스가 여기서 못 때리지, 당연히. 잠깐만. 보스가, 야, 내가, 내가 저거 잡을 수 있나?
오오오오오오. 와. 와, 세다, 세. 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 그렇지. 잡았고, 필살기. 아, 스킬. 오, 스킬이 나름 유용합니다. 그렇지. 스킬 또 한번 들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오, 잡아내겠어, 잡아내겠어. 좋아. 좀만 더. 와, 다 잡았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세다, 세. 뭐 없나? 와, 세다. 아니, 아까, 잠깐만, 열어봐. 아까 내가 여기서 죽였는데. 그렇지. 먹고. 아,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도 먹고. 됐어, 됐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어? 아, 조잡판. 아. 버리고. 헌터보. 아, 버려, 버려. 그래도 약은 좀 나왔다. 약은 나왔어, 좀, 그래도. 열어. 나, 이거. 와우, 괴물들. 망령들이 의외로 강해요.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와, 저걸 저렇게 쏜다고 문이 닫혀있는데? 어, 저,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 와, 쟤네들 감옥 안에서 쏘네. <laughs> 와, 무시무시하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저기 있다. 그렇지. 와. 와, 장난 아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잡을 수 있어. 어, 뭐야.
잠깐. 쉐이버. 오, 반지. 반지 나왔네? 오, 언제 나왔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이, 얘네들이 진짜 세. 어우. 어우. 됐어. 어, 큰 부족도 남았어, 지금. 오케이, 오, 이거 괜찮은 템이 좀 많이 나왔어요. 버려. 됐어. 와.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맞아. 열어봐. 이게 끝? 어, 잠깐만. 어우, 죽겠다, 죽겠다. 어. 이게 끝방인 것 같은데. 아니, 망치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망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오, 와, 이걸 안 먹었었네. 어, 오, 쎄. 와, 뭐야.
마나가 필요하다.
와, 너무 세다. 잠깐만. 어. 어, 잠깐, 어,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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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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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오, 죽을 뻔했어. 어, 어, 죽을 뻔했어. 잠깐. 어, 왜, 왜 이래 세. 어, 어, 죽을 뻔했어. 와, 와, 위험해서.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와, 와. 어, 라이트 벨트. 어, 뭐야. 아, 대체 망치는 어디 있는 거야?
더 소지할 수 없다.
아, 밑에, 밑에 있나? 여기 밑에, 어, 뭐야. 와, 와, 이런 궁수도 정말, 어우, 와, 장난 아니다.
가방을 꽉 찼고.
어, two-hand sword가 나왔네? 오, 오, 잠깐 뭐야, 저거. 오. 아, 저 또 있네, 영매. 아, 영매, 저 영매 정말. 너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 two-hand sword가 나왔어. 잠시만. 일단, 일단. 일단 다, 잠깐 떨고, 떨궈봐. 잠깐 떨궈봐. Two-hand sword. 아, 방어력이, 아, 이거 참. 야, 한 손 이구. 아, 애매하다. 아, 애매하네. 잠깐만. 아, 민첩이 좀 떨어지네. 이, 구. 양손, 세긴 센데. 불꽃의 two-hand sword. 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 뭔가 부족해 보여. 아, 이걸로 안 돼, 안 돼. 이걸로 안 돼. 아니, 두 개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버린 김에. 버려. 됐어. 오, 잠깐. 어? 망치! 여러분들! 망치 찾았습니다. 와. 드디어 망치를 찾았어.
철실게 가져가야겠어.
와, 진짜 망치 찾는 거 어려웠다. 와. <laughs> 와. 망치를 찾았어, 망치를. 어, 진짜 어려웠다, 이거. 자, 그러면 이따 온 김에, 뭐, 저 뭐야? 대장장이? 대장장이 센가? 아, 대장장이가 있긴 한데 저 센가? 한번 붙어볼까? 아, 아니다. 일단 죽이지 말자. 괜히 또, 덤, 괜히 덤볐다가, 그래, 그래. 괜히 덤볐다가 또. 자, 그러면 일단, 아, 대부분 도망쳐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도 일단 지금 제가 강한 상태가 안, 아니기 때문에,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자, 일단 떨고 이런 거죠. 일단 떨구고 한번 붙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힘들 것 같아. 자, 그러면 two-hand.
가방을 꽉 찼고.
아!
아, 잠깐. 어, 야, 일단 two hand. 아, 저거 좀 가져가려고 하는데. 잠깐만. 아, 옮겨, 옮겨. 테트리스 하자, 테트리스. 테트리스. 됐어. Two hand 먹어. 그렇지. 그 다음 벨트. 어, 하나 버려, 이거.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챙겨가야지. 자, 벨트. 그렇지. 자, 이제 여기서 열어. 됐습니다. 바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어려웠다. 어, 어려웠어, 어려웠어.
또 뵙죠. 우와, 호라드림 망치를 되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의 장비 중 하나에 마력을 주입해드릴게요.
오, 이제 장비에 마력을 주입한다는데 지금은 마력을 주입할 장비가 없어. 아직까지 장비가 크게 좋지 않아서 나중에 좀 아껴놨다가 장비 진짜 좋은 거 생기면 그때 마력을 주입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어, 잠깐, 어, 퀘스트 생겼어. 오, 페인.
우리가 상대하는 악마 여제 안다리엘은 도적 자매단을 타락시키고 그들이 대대로 지켜온 수도원을 더럽혔지. 결코 좋은 징조가 아니라네, 친구야. 고대 호라드림의 문서에 의하면 안다리엘과 다른 고위 악마들은 한때 지옥에서 세 대악마 디아블로, 메피스토 그리고 바알을 타도해 우리 세계로 추방했다고 하네. 이 대악마들은 영혼석에 봉인되기 전까지 인류에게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을 주었지. 안다리엘이 이곳에 왔다는 건 지옥의 군세가 다시 디아블로와 그 형제들의 편에 섰다는 뜻일 수도 있네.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의 앞날이 걱정되는군. 수도원이 지옥의 전초기지가 되어 동방으로의 길이 영영 사라지기 전에 안다리엘을 처치하게.
음, 안다리엘을 처치하라. 어, 알겠습니다. 퀘스트가 갱신되었다. 오케이. 일단 그 전에 잠깐 아카라를 만나야 돼. 아카라를 만나서 거래 이거 팔고 일단 어, 몇 개 있지?
어서 오시오.
이건 어차피 저 친구가 무료로 해주니까, 저 엔피씨가 무료로 해주니까 됐고, 이거를 한 두 개 더 살까? 오케이, 두 개 더 사고 됐고, 잠깐만. 돈 다 보관해. 돈 다 보관하고. 오, 돈이 상당히 많아졌어. 됐어. 그 다음에 일단 퀘스트. 아, 마력을 주, 아, 마력을 주입해야 되네? 아, 그래야 퀘스트가 완료가 되는구나. 아. 어, 근데 왜 이건 안 뜨지? 이거, 이게 안, 안 떴네, 왜? 이 세 가지 위에 건 다 했고, 이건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고, 이건 방금 받았는 거고, 이거는 뭘까요? 한 개가 지금 비어있어. 수도원 지하 묘지. 아, 수도원으로 다시 가긴 가야 되네. 그래, 여기 대장장이가 있지. 아, 저 싸워야 되나? 아, 버프도 끝났지, 참.
이놈의 뼈로 무기를 만들어야겠다.
뭐야, 뭐야. 뭐, 뭐 못 가는 거야? 어, 잠깐, 해볼만 한데? 잠깐. 됐어. 너 일로 와봐. 너, 너 사실은 약하지? <laughs> 너 사실은 약하지? 한번 해보자. 아이고, 세구나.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엄청 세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잠깐만. 일단 너를 잡긴 잡아야 되겠다, 내가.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어이구. 자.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스킬이다, 스킬이야. 그렇지. 이게 바로 오늘 배운 스킬의 위력입니다. 어, 예, 이번에, 이번에 안 들어갔다. 스킬 안 들어갔다. 다시. 아니, 그렇지. 이번에 들어가고. 자, 한 번 더. <laughs> 잠깐만. 어이, 그렇지. 한 번 더. 아, 예. 다시, 다시. 자, 그렇지. 아, 근데 만화가 없어. 한 번 더. 그렇지. 잡아. 그렇지. 오케이. 잡았어요. 와, 뭐야. 아무것도 안 줘? 아니, 아니, 이런, 이런, 아무것도 안 주다니. 아니, 괴짝도 아무것도 없어. 괴짝도 비어있고, 레드 아머 하나 줘. 아니, 말이 돼, 이게? <laughs> 자, 일단 여기로 오기 왔는데.
아, 여기. 아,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이 층 탑으로 이동. 어, 감사합니다. 찾았습니다. 아이고, 힘들었네요. <laughs>
독의 악취가 느껴져.
오, 퀘스트 갱신.